마태복음 26장 69절부터 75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베드로가 부인한 사건 속에 담긴 의미라는 제목으로 어제 이어서 계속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어제부터죠. 지난 시간부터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의 수제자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이런 사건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쭉 살펴보고 있는데, 그래 우리는 어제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한 이 사건 속에서 베드로의 어떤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까? 어제였죠. 첫 번째 어떤 모습이었냐? 베드로가 바깥 뜰에 앉아 있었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말씀하고 있죠. 이는 곧 뭘 말하는 걸까요? 베드로의 어떤 모습을 말하는 거라고 했습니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의 오늘날 성도의 모습, 베드로의 모습이 어떻게 보면 오늘날 성도의 모습일 수도 있는데, 이것은 곧 예수님을 멀리 떨어져 있는 성도의 모습, 그런 모습을 우리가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참으로 당시 베드로는 제자였잖아요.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아니 예수님을 따라다녔기도 했지만 예수님의 부르심을 직접 받은 제자였어요. 제자와 무리가 다르다고 했죠. 무리야 뭐 내가 좋아서 따라다니다가 또 마음에 뒤틀리면 또 언제든지 떠날 수 있는 게 무리였습니다. 하지만 제자는 달라요. 직접 예수님이 선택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제자로서 베드로는 어디에 있었어야 됩니까? 끝까지 예수님이 재판받는 그 현장 가운데 함께 있었어야 됩니다. 근데 그는 그 자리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대제사장의 집 바깥 뜰 안에 앉아 있었습니다. 이것은 뭘 말하는 거예요? 언제든지 여차하면 떠날 수 있는 이 무리의 자리에 앉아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 베드로는 제자의 자리가 아니라 무리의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제자로서 제자의 자리, 있어야 될 곳에 있어야 되지 않고 다른 엉뚱한 곳에 앉아 있었다는 거죠. 그래 결국 그 결과가 뭐냐? 결론적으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치욕적인 제자로서의 행동을 보일 뿐만 아니라 한 여종을 통해서 굴욕적인 말을 듣죠. 여러분, 결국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게 뭐냐? 우리 믿는 성도, 구원받은 성도, 구원받았다는 것은 선택받았다는 말씀이에요. 주님의 선택 아니서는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우리도 선택받은 제자입니다. 넓게 보면. 그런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들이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디냐라는 거예요.
주님이 계신 곳, 주님이 함께하는 곳, 그곳에 있어야 되는데, 근데 그 자리에 없고 엉뚱한 자리에 있으면 우리 또한 어떻게 되냐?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 당하고 무시당하고 멸시당하고 굴욕적인 일을 당하게 된다는 이 말씀이에요. 이것은 가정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히 가정 안에서 우리가 정말 믿는 자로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모습을 보일 때 우리는 무시당하지는 않습니다. 무시당하더라도 나중에 존경심을 갖게 되는 거죠, 이 가족들이. 근데 내가 있어야 될 자리에 있지 않고 주님과 함께하지 않는 엉뚱한 자리에 있게 되면 자녀들을 통해서 또 믿지 않는 남편과 믿지 않는 아내를 통해서 우리가 무시당하고 손가락질 당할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는 이 부분을 우리는 잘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있어야 될 자리, 예수님을 따르는 믿는 자로서 선택받은 구원받은 성도로서 있어야 될 자리에 항상 있어야 된다. 그곳이 어디입니까? 예수님이 계신 곳, 예수님과 함께 하는 곳, 그곳에 항상 우리는 늘 있어야 된다라고 어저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그렇다면 어제 이어서 두 번째죠. 두 번째 베드로가 부인한 사건 속에 담겨진 의미, 과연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두 번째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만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베드로가 부인하는 이 사건 속에 과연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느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였습니다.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였다. 70절의 말씀이죠. 우리 함께 봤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며. 모든 사람 앞에서 베드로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전혀 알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참으로 한 여인의 말로 인해서 베드로가 결국 모든 사람 앞에서 그토록 따라다녔던 예수님, 우리 구주 예수님, 참된 스승이시고 참된 우리의 삶의 주인이신, 영혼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부인하고 말죠. 사람들 앞에서. 여러분, 이것은 뭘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입니까? 이것은요, 바로 믿음, 연약한 믿음으로 넘어지는 성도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결국 모든 사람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한 것은 연약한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넘어지는 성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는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아야 됩니다. 믿음의 자리를 떠나지 않아야 됩니다. 끝까지 우리는 믿음의 자리를 지켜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예수님께서 앞서 34절, 우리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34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분명히 베드로에 관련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오늘 밤 다 울기 전에 너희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거다. 근데 이때 베드로는 호언장담을 하잖아요. 무슨 말씀입니까? 제가 죽을지언정 주님을 끝까지 내가 따르겠습니다. 떠나지 않겠습니다. 라고 호언장담을 하죠. 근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떠나고 맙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한 여종을 통해서 속절없이 무너져 버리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뭘 깨달을 수가 있을까요? 두 가지예요. 첫째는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하나는 신앙은 장담하는 게 아니구나. 두 번째는 뭐예요? 예수님과 멀어지면은 결국 내 믿음도 약해지고 결과적으로 믿음이 잃어버려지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먼저 한 가지 생각할 것이 뭐예요? 신앙은 장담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다면 왜 장담하는 게 아닙니까? 어째서 신앙은 장담할 수가 없습니까? 그것은요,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내일의 시간, 미래죠. 이 내일의 시간은 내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내일의 시간, 이 미래는 누구의 영역입니까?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미래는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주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뿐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내일을 향해 시간을 열어주실 때, 내일의 시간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며 우리를 이끌어갈 때 우리는 그냥 우리 앞에서 주어진 일들, 우리의 주어진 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직업적으로도 뭐 여러 가지 사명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 일들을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나가는 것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솔직히 내일 일을 알 수가 있습니까? 전혀 알 수가 없잖아요. 아니, 오늘 예를 들어서도 오늘 이 시간 이후에 어떤 일을 만나고 누구를 만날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단지 매일 매일 이렇게 살다 보니까 아, 오늘도 이렇게 이런 일도 일어날 수 있겠구나 하고 예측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장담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단적인 예로 여러분 코로나를 생각해 보세요. 이 코로나가 이렇게 될 줄 우리가 어떻게 알았습니까? 단지 그냥 독감 하나의 종류로서 그냥 지나쳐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지금 장기화되면서 1년이 넘게 꺾여지는 추세가 보이질 않는 거예요. 계속 1차, 2차, 3차, 4차 유행까지 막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뭐 백신을 맞으면 백신이 나오면 끝날 줄 알았는데 이거 웬걸.
언제 끝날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어요. 이것이 내년이 될지 내후년이 될지 모르는 거예요. 장담할 수가 없는 겁니다. 하도 코로나가 럭비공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그래서 우리는 이 코로나를 하나를 보면서도 우리는 내일 일을 장담할 수가 없는 겁니다. 특히 우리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특히 우리 신앙도 우리의 앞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왜 성경에서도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언제든지 이게 뒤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신앙 또한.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내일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것뿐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장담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제부터가 중요한 거죠. 우리가 계속해서 한 가지 더 중요한 한 부분을 봐야 됩니다. 아까 두 번째였죠. 베드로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두 번째였는데 그게 뭐냐? 바로 예수님과 멀어지면 어떤 결과가 나타난다고요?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고 결국 잃어버려지게 된다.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본문 오늘 앞서 보면은 56절에 보면은 우리가 봤듯이 결과적으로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과 함께 떠나버려요. 그렇게 호언장담했던 베드로 또한 떠나버리죠. 근데 그래도 수제자였는지 양심상 다시 예수님의 재판하는 곳에 찾아옵니다. 찾아왔지만 69절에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제자로서 예수님과 함께 있는 그 재판장에 서서 같이 변호하고 같이 맞서 싸우는 게 아니라, 변호하면서 맞서 싸우는 게 아니라 지금 어디에 앉아 있습니까? 대제사장의 집 바깥 뜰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무리의 자리에 앉아 있었다는 거예요. 69절에 보면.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느냐? 결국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그러나 이제 더 이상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이 그 안에 없었어요. 다시 말해 예수님을 믿는 믿음, 따르고자 하는 믿는 믿음이 이미 이제 마음 가운데 상실되어 버렸다, 이 말씀이에요. 단지 그냥 인간적인 예의상 찾아왔을 뿐이에요. 보세요. 과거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는 호언장담하면서 와, 내가 떠나지 않겠다 했는데 지금 오늘 70절의 말씀, 본문 70절의 말씀을 보니까 어떤 모습을 봅니까? 한 여종의 말로 인해서 사람들 앞에서 지금 또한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는 전혀 모른다라고.
참고로 이러한 베드로의 모습을 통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뭘 말씀해주고 있는 거겠습니까? 우리는 잘 우리는 들어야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말씀이 무엇인지. 여러분, 참된 생명이 되신 예수님, 복음이신 예수님과 멀어질 때, 함께 있지 못할 때, 멀어질 때는 어떻게 됩니까? 결국 예수님을 향한 마음과 믿음이 잃어버리는 거예요. 약해져서 결국 잃어버려 넘어지는 신앙의 모습으로 바뀌어진다, 이 말씀입니다. 넘어지는 신앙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건 뭐냐? 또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가 넘어지는 이 신앙의 모습을 보니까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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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의 모습이 달라지는 것을 보게 돼요. 보세요. 먼저 70절을 말씀을 보면은 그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라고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습니까? 이때는 어떤 면에서 좀 양심에 좀 찔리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근데 72절에 가서는 어때요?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노라 해놓고 72절에 가서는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아예 맹세까지 합니다. 근데요, 74절에 가서는 또 어떻습니까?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처음에는 양심상 뭔가 찔리는 마음으로 소극적으로 부인을 하지만 그 다음에 가서는 맹세까지 하며 74절에 가서는 아예 저주까지 합니다. 저주하면서 맹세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어요? 베드로의 모습을. 아, 예수님을 멀리할 때, 성도가 예수님을 멀리할 때 처음에는 양심의 찔림을 받습니다. 아, 이거 이래도 되는 건가? 아, 마음에 좀 불편한데? 하면서 신앙의 자리에 서지 않죠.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예수님과 멀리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있어야 될 자리에 있지 않고 멀리 떨어져 있으면 점점점 마음이 닫혀지고 끝내는 완악한 죄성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극구 부인하고 신앙의 자리를 완전히 떠나버린다는 거예요. 바로 이것을 우리는 봐야 됩니다. 무서운 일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과 멀리 떨어지면 결국 이러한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포도나무 비유 통해서 너희가 가지가 나를 떠나는 순간 메말라 죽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너희가 내 안에 거하여야 되는데 가지가 만약 같이 접붙임이 되어 있지 않으면, 떨어져 있으면 결국 메말라 죽는다라는 걸 말씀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 말씀이에요, 지금.
예전에도 제가 전도를 한 적이 있었는데, 예전에 전도하다가 어떤 분을 만났는데 교회에 대해서 욕을 바가지로 하더라고요. 저한테도 뭐 욕을 하지만 교회에 대해서 막 비난을 하고 막 복음을 못 전하겠어요. 그래서 무슨 사연인지 한번 들어보니까 이분이 교회에 대해 상처가 있었던 거예요. 교회 나름대로 젊었을 때 열심히 다녔는데 그때 이제 여자분이었는데, 근데 그만 교회에서 이 돈 문제 때문에, 성도 간의 돈 거래 때문에 상처받고 시험 들어서 결국 교회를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런 분이었어요. 근데 그분이 얼마나 얼마나 교회에 대해서 욕하고 막 뭐가 잘못하고 뭐가 잘못하고 아유 너무 힘들었어요, 복음 전하는. 결국 그걸 보면서 아, 참 예수님으로부터 떠나면, 솔직히 이분은 예수님 끝까지 그런 시험에 들었다 할지라도 끝까지 예수님을 붙잡고 어쨌든 예수님 안에서 함께 이것을 믿음으로 극복해 나갔으면 더 큰 믿음을 가지게 될 텐데 결국 떨어져 나간 거예요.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져 버린 겁니다. 그랬더니 굉장한 이 강팍함들이 그 안에 생겨난 거죠. 그래서 심지어는 뭐 교회를 나오지는 않지만 심지어는 예수님에 대해서 부인하고 사람들, 교회에 대해서 욕하는 그런 완전 적극적인 죄악성으로 완악함으로 되어져 버린 모습을 제가 봤는데, 저는 그걸 보면서 아, 결국 우리가 예수님께로부터 멀어지면 아, 이러한 경우가, 이러한 일들이 우리 신앙생활에 일어나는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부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그 순간부터 주님의 나라에 이를 때까지 긴장의 끈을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마치 외나무 다리를 건너가듯 그 긴장하면서 건너가지 않습니까? 그러한 긴장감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왜 우리는 주님의 나라에 이를 때까지 우리 긴장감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까? 내일을 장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무쪼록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우리 모두가 간절한 심정으로 언제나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깨어서 오늘 베드로처럼 우리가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모습처럼 끝까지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이 함께하는 곳에서 있어서 끝까지 우리의 믿음의 끈을 놓치지 않고 항상 긴장하는 가운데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끝내 최후 승리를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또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충만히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